후두부 라인 금지. 오케이? 자, 코너. You ready?
예.
You ready? 오. 밀어줘, 밀어줘. 오. 밀어줘.
1분 남았습니다. 1분. 30초 남았습니다.
알았어, 30초.
5초 남았습니다. 스탑!
예. 여기 이쪽에 좀 서 있어. 어? 군단장 여기 이쪽에 서 있어.
아, 진짜 박빙이다, 박빙.
재밌다. Last game이야, last game. Last game.
이제 이 한 라운드만 끝나면 최소 결정되니까 조금만 더 집중하시고. 가자! 파이트! 나이스! 여기서 밀리면 퇴소예요, 퇴소. 다 걸어야 돼, 다 걸어야 돼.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좋다, 좋다, 아빠 좋다. Nice, nice 컨트롤.
아 씨발 이제 보여줬네.
승.
총 평가 점수에서 제가 꼴등을 기록했는데 제 점수에 대한 그 치욕을 조금 씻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예, 오늘 다시 한번 끌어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뭐가 진짜인지.
보시는 분들이 많이 실망하셨겠지만 앞으로도 계속 도전하겠습니다.
지더라도 끝은 아니니까 앞으로 계속 도전하고 성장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와서 다른 분들이 하는 걸 보고 나도 저 정도의 이제 여유로움과 베테랑 같은 느낌을 받으려면 더 아직 멀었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을 더 다시 한번 좀 정신을 개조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프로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건 맞아요. 근데 전 아직 프로가 되기에는 그릇이 아직 이만해요. 아직 도자기로 빚는 중이라 좀 더 커질 때까지 제가 더 노력하고 할 테니, 오늘 뭐 졌다고 파이트클럽 우승자도 뭐 별거 없네, 그 파이트클럽 식구들 다 이렇게 막 묶어서 하지 마시고 아마 욕할 거면 저만 <laughs> 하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진짜 술 먹다가 싸우는 느낌 그런 거 아니에요? 술 먹다가
맞죠? 약간 그런 느낌.
몸만 살짝 풀었지.
몸을 좀 풀고
생각해보니까 너네들 유짓수 아니면 다 이길 수 있나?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2대 2대 0으로. 나는 근데 모르겠어. 다 해봐야 알지.
뭐 차라리 이길 수 있다고 가정하면 내가 유짓수 뛰고 두 명이 이기면 그게 전략적으로 맞긴 하지.
그럼 전략
유짓수를 할 거야?
아니 상관없지 나는.
그럼 난
차라리 그게 팀 전략적으로 좋지.
그러면 내가 뭉치할게.
그럼
지금 먼저
어차피 많이 맞아봐도 상관없어.
상대가 바뀌니까.
먼저. 널 접해겠다.
여기서는 그냥 놀러 왔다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싸우러 왔다 생각하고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기대 이상이신가요?
네.
피곤해.
나 오늘 다 싸울 줄 몰랐어.
어?
다 싸울 줄 몰랐어.
나도. 이럴 줄 알아. 어제 많이 자야 돼.
그러니까 악조건으로
싸워야지.
싸워야지.
다 똑같을 거야 근데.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거지.
눈앞에 음식 눈으로 먹고 있어요. 눈으로. 진짜 배고파요. 진짜 밥 안 줄지는 상상도 못했어. 퇴소를 할 수밖에 없는 유튜브를 만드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여기 분들은 계속 또 전쟁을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자, 1위부터 3위까지 여기 일렬로 서주십시오. 이렇게.
지금부터 매칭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긴 팀은 좋은 잠자리와 따뜻한 물에 샤워를 할 수 있고요. 패배한 팀은 굉장히 극한의 환경에서 잠을 자야 되고 찬물로 씻어야 될 수도 있고 못 씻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의 편의를 위해 화끈하게 싸워주시길 바라고 지금부터 매칭 시작하시면 됩니다. 싸우시고 싶은 분 바로 호명해 주세요. 누구랑 싸우자고?
옐로우 몽키 가자.
오케이. 오, 바로 다 정해져 있어. 와.
MMA 선수지만 항상 MMA가 두려워요. 왜냐하면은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MMA는 저한테 두려워요. 하지만 두려움을 이기려고 나온 거고 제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7번을 뛴 사람이고 지금 막 시작한 2전짜리 선수한테 지는 거는 용납이 안 되죠. 프로 선수로서. 그리고 거기서 저를 지목했다는 거에 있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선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제거해야 될 목록 딱 한 명이 그때 곰주먹이 된 거고, 그래, 어떻게 보면 내가 선배니까 해보자. 너가 힘으로 나갈 거면 똑같이 힘으로 나갈게. 그래서 싸웠던 것 같습니다.
후두부 금지, 척추라인 금지. 오케이? 예. 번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You ready?
예.
Ready?
집중. 집중 집중.
오케이, 패스!
가자! 이렇게!
와, 진짜 가라.
자, 누가부터 붙냐?
신중해, 신중해.
판정이 좀 불리할 수 있어.
다리 잡고 다리 잡고 다리 잡고 다리 잡고 일라 다리 잡고 일라. 아, 다시 다리 다리 잡고 다리 잡고 일라. 다리 잡고 돌려. 다리 올려. 다리 잡고 다리 잡고 일라. 일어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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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아 조심. 한번 조심. 안 봐주시, 안 봐주시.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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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기분아 기분아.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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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올라오게 하고. 나이스. 압박해야지. 압박 압박해 압박해. 계속 계속. 턱 당기고 턱 당기고.
아니야, 20초.
턱 당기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가도 올려 가도 올리고 가도 바짝 올려야지.
앞선 가서 더 올려야 돼.
턱 당기고.
앞선 앞선 앞선.
어이. 다시 다시 당기고.
앞선 훅 말고 잽으로 올려. 앞에 보고
경민아 보고 쳐 보고.
상대 지쳤다, 상대 지쳤다, 상대 지쳤다. 다 올리고, 걸렸다, 걸렸다. 다 올리고, 다 올리고, 나이스. 다 돌려.
그래.
다 돌려, 다 돌려, 다 돌려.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다 돌려. 집중, 집중해, 집중해. 그렇지, 그렇지, 걸렸어. 집중해, 안에 집중해야 돼. 훅 말고 스트레이트로 뽑아. 다 돌려, 다 돌려, 다 돌려, 다 돌려. 다 돌려. 앞에 봐, 앞에 봐. 야, yellow monkey, yellow monkey.
괜찮아? 아, 깜짝 놀랐네.
어디가 제일 안 좋아?
KO 딱 당했는데 눈 깜빡이 누워있더라고요. 그래서 느꼈어요. 이상하다, 안 맞은 것 같은데, 안 맞은 것 같은데 했는데, 우린 제가 맨날 연습하던 게 underhook이에요. 그래서 underhook으로 일어나고 거기서 생각했어요. 이걸 전략적으로 해야 될지 아니면 부딪혀야 될지. 근데 제가 전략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준비가 된 게 없었어요. 운동을 안 했었으니까. 아 그래, 해보자. 어차피 시간 싸우자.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takedown 시켰을 때 armbar 안 가고 그냥 계속 눌러놨으면 좋았을 것 같았는데.
그때 흥분을 너무 해서 없어져요.
아, 아쉽다.
정말 너무 흥분해가지고.
그러니까.
제자들 생각하니까 <laughs> 넘어질 수가 없더라고.
아, 제자들 생각하니까.
저는 초등학생들이거든요, 많이.
약간 김두한 아버지 나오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아버지 나오면 절대 안 지잖아요.
안 지죠, 안 지죠. 넘어졌을 때 관장님 이 정도예요?
아, 그런.
<laughs> 관장님은 이긴다.
KO로 인한 승!
The King. 그다음 뭐였죠?
Will be made.
Will be made. 곰을 사냥한 원숭이 비싸게 사가세요.
일단은 너무 흥분을 많이 했어요. 예.
받아쳤는데 잘 들어갔어요, 주먹들이. 그 정타, 그러니까 상대가 다운을 안 됐을 때에도 정타가 많이 들어갔다고 저는 주먹의 느낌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잘 맞을수록 더 흥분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원래 거기서 더 침착하게 요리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흥분을 많이 해서, 근데 이거는 제 늘 시합 때마다 제 고질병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꼭 고쳐야 되는 숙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좋은 주먹을 가지고 활용을 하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잘못된 것 같아서 이거를 이번에 와서 더 많이 느낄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바이퍼와 유지수 이 경기는 동족상잔의 비극입니다. 예. 같은 군포 본주짓수끼리 싸우고 있어요 지금. 예, 이거 왜 매치를 이렇게 짜신 겁니까?
저는 원래 다른 사람이랑 할 생각이었는데 저 또 생각.
갑자기 계급장 떼고 싸우자요?
네.
갑자기.
네.
말 놓은 김에 한번 제대로 서열 정리 한번 해보려고 제가 지목했습니다.
아, 바이퍼가 기세가 좋네요 지금.
바셀린이요.
아니요, 저는 사실 곰주먹이랑 하려 했는데 갑자기 달려와서 저랑 자기랑 하자고 제 배를 치면서 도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을 하고 살짝 벙쪄 썼는데 자기가 최선을 다했을 때 나랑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래도 같은 팀이고 하니까 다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또 시합을 준비하고 있는 선수기도 하고 그래서 다치면 안 되니까 좀 어느 정도 해야겠다 했는데 그 눈빛을 보니까 아, 제대로 해야겠다, 이거는 실력 차이를 보여줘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진심으로 했습니다.
자, oblique kick 금지, 아니면 knee kick 금지, 엘보 금지, 후두부, 척추라인 금지. 오케이? 코너!
어! 파이팅! 유지수!
You ready? You ready?
유지수로 박스!
뒤에 고기 받아줘.
상대 짧아. 앞손 던져, 앞손.
놀아, 놀아, 놀아.
아, 좋다, 최필지도. 오,
됐다.
오케이.
패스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아무것도 못해. 그냥 잡아놓는 거니까.
주짓수 black belt 실력 보여줘. 주짓수 black belt 실력 보여줘.
오, 나이스. 오. 천천히 늘어놓으면서. 좋다.
나이스. 아, 컨트롤 좋다.
힘 많이 쓴다, 선수 힘 많이 쓴다. 천천히 하나씩 잡아놓고.
그렇지, 그렇지. sweep 조심해. 브릿지 sweep 조심하고.
아, 움직임 좋다. 깔끔하다, 깔끔하다. 와, 세컨 볼 게 없다. 세컨 볼 게 없다. 아.
박수만 쳐요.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박수만 쳐줘.
어이,
아이, 아이, 아이.
집중하고.
아이, 아이, 아이.
와,
일어나, 같이 일어나, 같이 일어나.
가자.
그래, 그래.
오케이.
아.
오케이.
와.
아, 안 되겠네.
와, 주짓수 블랙 벨트 이거 와.
안 되겠어요.
아, 같은 팀인데 무섭다 이건 진짜. 와.
Submission 암바루란 승!
오, 유지트! Wow, wow.
다 이렇게 끝내려고 진짜.
야, 독사야.
예?
이제 밥 좀 먹자.
예, 죄송합니다.
밥 먹을 때
죄송합니다. 땀은 안 났거든요. 안 씻고 자도 돼요.
사실 같은 팀 선수인 유지수 선수를 고르신 것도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사실 그거는 전략이었거든요. 팀 승리를 위한. 3명 중에 체급이 제일 작은 제가 유지수를 커버하고 나머지 2명이 이기자, 이런 전략이었는데 역시 이론대로는 안 되네요. <laughs> 너 잘해서 그 개인 점수 그 방법밖에 없어요.
이게 사실상 진짜 빅매치 아닌가. 예.
왕중왕전.
와.
칠 때 고개랑 같이 가자. 고개랑 같이 가자. 다 이러니까 걸리고. 팔만 가지 말고 머리랑 같이 가. 좀 진흙탕으로 가시면 괜찮아요.
그건 상관없어.
끝까지 싸울 생각하시고.
바이퍼님이 너무 기세가 꺾였는데요?
졸려서 그래요.
<laughs> 아, 졸려서 그런가요?
졸립니다 지금. 네.
바이퍼 아마추어 아닌가요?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원숭이가 보는 눈이 있네. 아, 좋았다.
너 싸운 거 보고 지금 못 걸잖아.
<laughs> 다음은 너야, 바이퍼.
싸우는 거 보고.
내가 타이거는 못 건드려도 넌 건든다.
지금 일단 아수라랑은 한 판 붙었고 이제 나머지 사람이랑 붙을 건데 김관장, 옐로우 몽키, 헌터 이 순서대로 해가지고 한번 붙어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언급한 사람들이 조금씩 거슬리는 부분은 있거든요. 지금 좀 제가 겨루고 있긴 합니다.
바이퍼님이 너무 기세가 꺾였는데요?
어때요? 이게 프로들의 싸움입니다. 이게 무섭진 않아요?
딱히 무서워.
강 짜고 이제.
Oblique 금지, 안면 knee kick 금지, 엘보 금지, 후두부 척추라인 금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2위가 상대 1위를 딸 수 있다는 걸 보여줍시다.
가자.
김관장, 우리 하던 대로 타격으로 가기로 했지? 타격으로 하자.
오케이. You ready? You ready?
Let's go!
파이트!
김관장!